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까지는 이천이 년 칠 일 조치와 김정은 시대 도입된 사회주의 기업책임 관리제를 중심으로 북한의 경제개혁이 어떻게 이루어져 왔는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북한의 경제개혁 수준은 어느 정도로 평가할 수 있을까요? 시간적 제약을 고려해 체제전환 국가 중에서 주로 중국의 경제개혁 사례, 그 중에서도 특히 기업 부문 개혁 내용에 초점을 맞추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에 앞서 지난 일 주차 강의에서 살펴보았던 중국의 개혁 사례에 대해서 복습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간단히 요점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국 초기 기업개혁의 특징은 방권양리라는 말로 요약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기업 경영의 자율성을 확대하고 이윤 중 일부를 기업에 유보하여 경제적 인센티브를 강화하는 데에 초점이 맞춰졌던 것입니다. 우선 기업 경영의 자율성을 확대한 조치로는 계획 부문의 비중을 축소하고 국영기업의 계획 외 생산과 판매를 허용한 것, 그리고 노동계약제를 점진적으로 도입하고 기업의 임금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한 것 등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경제적 인센티브를 강화한 조치는 주로 기업의 이윤을 국가에 상납하던 방식에서 기업이 보유하는 방식으로 바뀐 것과 관련이 있었고, 이와 관련해서는 이윤 유보제, 이계세 제도, 청부경영 책임제 등이 도입되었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중국의 생산수단 소유제도, 즉 사적 소유의 허용이라는 측면에서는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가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천구백팔십 년대 소규모 사기업인 개체기업, 사영기업의 설립이 허용되었다는 점, 개혁 초기에는 이들 사기업보다는 집단 소유제 기업이지만 실제로는 사기업인 경우가 많았던 향진기업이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다는 점, 그리고 소유제도 측면에서의 본격적인 변화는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와 나타났다는 점 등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북한의 개혁 상황을 중국 초기 개혁 사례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업 경영의 자율성 확대 측면부터 보면 상당한 유사성이 확인됩니다. 북한에서도 계획 부문의 비중을 축소하기 위한 조치가 이루어졌으며 국영기업의 계획 외 생산과 판매도 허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이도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노동력 고용과 관련된 측면에서 나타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국에서는 노동계약제 적용 범위가 확대되면서 직장 선택의 자유를 보장해주는 방향으로 나아갔으며 임금도 기업이 결정할 수 있게 되었지만 북한은 그러한 변화가 잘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노동, 노력 조절권을 부여한 것과 같은 변화는 주목할 만하지만 중국과 비교해보면 제한적인 변화에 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경제적 인센티브 강화라는 측면에서도 북한의 변화에서 중국 초기 개혁 사례와 유사한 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도 이윤 중 일부를 기업에 유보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해서도 차이점이 확인됩니다. 중국의 청부경영 책임제의 경우 기업의 독립적인 경영을 보장해주고 지배인이 경영 결과에 대해 책임을 지도록 했다면 북한에서는 아직 그러한 수준의 변화가 나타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기업 책임 관리제 하에서 중국 청부 경영 책임제와 같은 수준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고 보는 견해도 있지만 저는 북한 당국이 그러한 수준의 경영상의 자율성을 부여하지는 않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업 경영의 자율성이나 경제적 인센티브 강화와는 달리 생산수단 소유제도의 변화라는 측면에서는 북한과 중국 개혁 초기 상황 간의 격차가 크다고 판단됩니다. 사회주의 국가에서 사적 소유를 허용하는, 즉 사기업이 출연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국유기업을 사유화하는 것으로 소련이나 동유럽 국가들은 체제전환 이후 사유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했습니다.
또 하나는 비국유기업의 출연을 허용하는 것입니다. 중국이 그러했습니다. 개혁 초기부터 비록 기업 규모가 작긴 했지만 사기업의 출연을 허용했고, 향진기업과 같은 집단 소유제 기업의 출연도 허용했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중 특히 향진기업의 역할이 중요했습니다. 이러한 기업이 대규모로 출연하여 기업 기존 국유기업과의 경쟁이 이루어졌고, 이는 국영기업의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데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중국의 개혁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이처럼 경쟁적인 기업 환경이 조성된 것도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북한에서는 사기업을 비롯한 비국유기업의 출연을 공식적으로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를 허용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움직임도 잘 나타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종합해보면 현재까지 북한에서 이루어진 기업 부문 개혁은 중국의 초기 개혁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욱이 대북 제재가 강화되어 경제 상황이 어려워진 이천십팔 년 이후에는 개혁이 다시 퇴조하는 양상도 나타나고 있, 있는 실정입니다. 바꿔 말하면 북한은 줄곧 경제개혁에 소극적인 입장을 보여왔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칠 일 조치나 김정은 시대의 경제개혁도 사실 북한 당국이 주도한 것은 아니었으며 현실의 변화를 사후적으로 승인한 형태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비공식적인 형태의 사기업이 실제로 출현하고 있음에도 사후적으로 승인하지 않고 있는데, 이는 경제의 변화를 제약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북한 당국도 자신들의 체제가 낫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현재와 같은 경제 시스템 하에서는 경제 발전을 이루기 어려우며 중국과 같은 보다 적극적인 변화의 길을 모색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경제 발전이 최우선 과제임을 내세우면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경제개혁에 소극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북한 당국이 경제 발전이 아니라 체제 유지 혹은 정권 유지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북한 정권 입장에서는 국영경제 부문의 개혁에 속도를 내는 것은 체제 유지의 위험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제가 빠르게 변화할 경우 주민들의 의식도 그것에 영향을 받아 체제 이완을 불러올 수 있다고 우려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천 년대 이후 북한에서 이루어진 주요 경제개혁 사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경제개혁을 살펴보기에 앞서 먼저 천구백구십 년대 북한의 경제 상황부터 이야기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북한 경제에 위기가 찾아오면서 북한의 사회주의 계획경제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 결과 북한 경제에 상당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기업은 스스로 생존 방안을 찾아야 했고, 기업이 보다 많은 자율성을 확보하는 양상도 나타났습니다. 또한 기업 내 의사결정 구조에도 변화가 나타나 지배인의 권한이 강화되기도 했습니다. 주민 생활에도 변화가 나타나 비공식적인 사경제 활동이 크게 증가했고, 이를 주로 여성들이 담당한 결과 가정 내 여성의 역할과 지위에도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이천이 년 칠 일 경제관리 개선 조치는 이러한 변화를 북한 당국이 사후적으로 공식화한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칠 일 조치를 통해 여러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계획화 영역이 축소되었고 생산제 시장인 사회주의 물자교류 시장이 도입되었으며, 또 기업 실적을 평가하는 지표로 번수입 지표라는 것이 도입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조치가 이루어졌는데, 이러한 과정에서 지배인의 권한이 강화되고 팔삼 노동자, 더벌이 등이 출현했습니다. 김정은 시대에 이루어진 개혁도 칠 일 조치의 연장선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김정은 시대 개혁은 경제적 인센티브를 강화하고 기업의 경영상 자율권을 확대하며 시장 기능을 도입하는 등의 형태로 이루어졌는데, 사회주의 기업 책임관리제의 실시가 핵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회주의 기업 책임관리제 도입을 통해 기업소 지표 도입, 가격 결정권 부여, 현금 돈짜리 도입, 주민 유휴화폐 자금 이용권 부여 등이 이루어졌음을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김정은 시대 북한의 경제개혁 조치의 특징으로 현실의 변화를 사후적으로 수용했다는 점, 소유제도보다는 경제조정 메커니즘에 초점을 맞추었다는 점, 시장 부문을 계획경제 시스템 내부로 흡수하려는 양상이 나타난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북한의 경제개혁을 중국 초기 개혁과 비교하면서 그 수준을 평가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북한에서 이루어진 기업 부문 개혁은 중국의 초기 개혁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업의 경영의 자율성이나 경제적 인센티브 강화 측면에서도 미흡한 부분이 있었고, 특히 생산수단 소유제도의 변화라는 측면에서 차이를 보인다고 했습니다. 중국 초기 개혁이 성공하는 데에는 사기업, 향진기업과 같은 비국유기업의 출현이 중요했는데, 북한에서는 이를 허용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움직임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처럼 북한의 경제개혁 수준은 아직 미흡한 상태인데, 대북 제재가 강화되어 경제 상황이 어려워진 이천십팔 년 이후에는 북한 당국의 경제에 대한 통제와 관리가 강화되면서 개혁 기조가 퇴조하는 양상도 나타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북한 경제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대북 제재라는 대외 경제 여건도 개선되어야 하지만 경제를 개혁하려는 북한 당국의 노력 또한 필요합니다. 그러나 북한 당국은 경제 악화를 이유로 오히려 역행하는 정책을 펴고 있는 상황입니다. 북한 당국이 중국 등의 경제개혁 사례를 잘 참고하여 보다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아가길 기대하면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강의에서는 이천 년대 이후 북한 경제의 두 번째 순서로 북한에서 나타난 시장화 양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